법 규범은 상위 규범과 하위 규범이라는 위계를 형성하고 있어서 하위 규범이 상위 규범에 저촉되면 하위 규범은 무효가 된다. 헌법은 여러 유형의 법 규범들 중에서 최상위 규범에 해당한다. 따라서 입법부에서 제정하는 법 규범인 법률로 헌법에 규정된 내용을 변경하거나 폐지할 수 없다. 헌법은 국가의 이념, 조직에 관한 조문들과 국민의 권리, 의무에 관한 조문들로 구성된다. 헌법으로 보장된 국민의 권리를 기본권이라고 하는데, 기본권에 속하는 권리들 중 인간이라는 이유만으로 누릴 수 있는 권리를 인권이라고 한다. 인권 중에는 자유권, 행복추구권처럼 헌법 조문으로 규정된 것도 있지만 헌법에 규정되어 있지 않은 인권도 권리로서 보장된다. 인권과는 달리 헌법의 개별 조문으로 규정되어 있어야 권리로서 보장되는 기본권은 실정법적 기본권이라고 하는데, 그 예로서 근로자의 단체 행동권을 들 수 있다. 헌법에는 개인이 행사할 수 있는 권리인 기본권을 보장하는 조문들뿐 아니라 정당 제도처럼 객관적으로 존재하는 제도를 보장하기 위한 조문들도 있다. 이처럼 객관적 제도를 헌법으로 규정하여 보장하는 것을 제도 보장이라고 하는데, 그 목적은 특정한 제도의 본질을 유지하는 것이다. 제도 보장은 헌법에 근거가 있어도 입법부의 입법에 의해 비로소 실현된다. 헌법상 보장된 제도의 내용 형성에 대해서는 그 제도의 본질을 침해하지 않는 한 입법부의 재량이 인정된다. 이와 달리 기본권은 헌법 조문에 규정되어 있지 않아도 보장되며 국가가 이러한 권리를 확인해야 할 헌법상의 의무를 진다고 볼 수 있다. 기본권 조장과 제도 보장의 관계에 대해서는 여러 견해가 대립한다. 우선 준별론은 기본권과 제도의 성질상의 차이점을 강조한다. 기본권은 국가의 존재 여부와 관계없이 무관하게 존재할 수 있는 반면 제도는 국가를 전제로 역사적으로 형성된 것이므로 성질이 서로 다르다는 것이다. 따라서 준별론은 헌법상 보장된 제도의 내용을 제한하는 법률에 대해서는 기본권을 제한하는 법률에 대해 적용되는 엄격한 요건이 적용될 필요가 없다고 본다. 다만 준별론도 제도 자체가 헌법 조문에 의해 창설되는 건 아니라고 보며 기본권과 제도의 관련성을 부정하진 않는다. 다음으로 융합론은 기본권의 양면성을 전제한다. 기본권은 개인의 권리이지만 국가는 기본권을 보장하는 의무를 가지기 때문에 개인에게 기본권이 보장된다는 것 자체가 국가의 기본 질서인 제도로서의 성질을 가진다. 예컨대 개인에게 평등한 참정권이라는 인권이 보장된 상태가 객관적으로는 평등선거 제도로 파악된다는 것이다. 융합론은 준별론과 달리 헌법으로 보장된 제도의 내용을 제한하려면 기본권 제한에 대해 적용되는 헌법상의 엄격한 요건이 갖춰져야 한다고 본다. 제도 보장이라는 개념 자체는 인정하는 준별론, 융합론과 달리 무용론은 제도 보장이라는 개념은 구시대의 유물이라고 주장한다. 예컨대 개인만이 기본권의 주체가 될 수 있다고 보던 시절에는 정당의 정치적 자유권을 침해하는 법률 제정을 방지하려면 정당제도가 헌법에 의해 보장된다고 파악할 필요가 있었다. 그러나 이제는 정당 자체가 정치적 기본권의 주체로 여겨지고 이렇게 본다면 정당제도의 보장을 정치적 기본권 보장과 별개라고 받아들일 이유가 없다는 것이 무용론의 입장이다. 최근에 등장한 견해인 구별론은 제도보장의 대상인 제도는 권리가 아니라 객관적 실체이므로 기본권과 다르고 설령 기본권의 양면성을 인정한다라도 기본권 보장과 제도 보장은 별개로 파악해야 한다고 주장한다. 이 견해에 따르면 인권에 해당하는 기본권은 헌법에 열거되어 있지 않아도 보호되는 것에 비해 제도는 헌법에 규정된 경우에만 입법부의 재량으로부터 보호된다. 또한 기본권에 대해서는 최대한 보장의 원칙이 적용되는 반면 제도에 대해서는 최소한 보장의 원칙이 적용된다. 최대한 보장의 원칙이란 국가안전보장, 질서유지 또는 공공복리를 위하여 필요한 경우에 한하여 법률에 의해서만 기본권을 제한할 수 있고 이때도 권리의 본질을 침해할 수 없음을 뜻한다. 반면 최소한 보장의 원칙이란 그 본질을 침해하지 않는 한 제도의 구체적 내용과 형태를 결정할 수 있는 재량이 입법부에게 폭넓게 인정됨을 뜻한다. 다만 기본권 중에서도 실제로 권리를 행사하려면 법률로 구체적인 내용이 정해져야 한다고 헌법에 명시된 것도 있다. 기본권과 제도보장의 관계를 파악할 때 제도보장 중에서는 기본권 보장과 직접 관련되지 않은 독립적인 것도 있고 기본권 보장과 직접적으로 관련된 것도 있다는 점을 놓치면 안 된다. 예컨대 헌법상 보장된 지방자치제도는 기본권이 객관적 질서로서 구현된 것이라고 보기 어렵다. 이에 비해 헌법상 보장된 가족제도는 인간의 존엄과 양성평등이라는 기본권 실현을 위한 수단으로 가능한다. 기계학습은 인공지능의 하위 범주로 인간이 학습하듯이 컴퓨터에도 데이터들을 주고 학습하게 함으로써 스스로 규칙을 찾는 방법들을 의미한다. 예를 들어 컴퓨터가 데이터를 학습하여 A라는 병에 걸린 사람은 대부분 열이 많이 나고 오한이 있고 구토 증상이 있었다 라는 규칙을 찾아 병을 진단하는 등의 방법이다. 기계학습은 훈련 데이터 집합을 잘 표현하는 모델을 만드는 작업이다. 기계학습에서 모델은 현실 세계의 사물이나 사건의 본질적인 구조를 나타내는 것으로 현실 세계의 복잡한 현상을 추상화하고 단순화하여 모델로 표현한다. 사람들은 이렇게 만들어진 모델이 뛰어난 일반화 능력을 갖고 있기를, 즉 새로운 입력 데이터에 대한 합리적인 출력값을 생성하기를 기대한다.
이를 위해 모델을 만드는 모델링 작업을 하면서 모델의 틀을 설정하고 훈련 데이터 집합을 잘 표현하는 파라미터 값을 구한다. 문제는 모델링에 사용한 학습 데이터와 실제 현상에서 모델이 입력받는 데이터는 서로 다르다는 것이다. 일반화 능력이 떨어지는 모델은 학습에 사용한 입력에는 옳은 값을 도출하지만 처음 보는 입력에는 엉뚱한 결과를 낼 수 있다. 모델의 일반화 능력은 훈련 데이터의 양에 의해 결정되는데, 모델의 파라미터 수에 대비하여 데이터의 양이 많을수록 일반화를 잘하는 모델이 만들어진다. 학습 데이터를 충분히 설명하지 못하도록 부족하게 학습이 되면 모델이 과소적합되었다고 한다. 과소적합된 모델로는 복잡한 문제를 해결하기 어렵다. 반대로 학습 데이터를 과하게 학습하게 되면 학습 데이터에 대한 오차는 감소하지만 전체적인 경향성에서 벗어난 데이터까지를 고려하게 되어 실제 데이터에 대해서는 일반화 성능이 떨어질 수 있다. 이를 과적합되었다고 한다. 과적합 문제의 해결을 위해서는 모델을 단순화시키는 정칙화, 학습 과정에서 학습 데이터의 일부를 떼어내는 학습에는 사용하지 않고 모델의 성능 검증용으로 사용하는 검증과 같은 기법을 활용한다. 기계학습에서의 학습 방법은 일반적으로 지도학습, 비지도학습, 강화학습 등으로 나눌 수 있다. 이는 알고리즘과 데이터를 입력하는 형태에 따른 것이다. 지도학습은 입력과 출력 간의 관계를 학습하는 데 사용한다. 입력과 그에 해당하는 출력이 쌍으로 주어진 훈련 데이터 집합에서 입력과 출력 간의 함수 관계를 배운다. 이렇게 얻어진 함수가 모델인데, 모델은 새로운 입력에 해당하는 출력을 예측하는 데 사용한다. 지도학습으로 수행하는 대표적인 문제풀이로는 패턴 분류가 있다. 패턴 분류 문제에서 입력은 패턴의 표현이고 출력은 라벨, 즉 패턴 범주의 명칭이다. 사진을 보고 개와 고양이를 구분하는 알고리즘을 만드는 것을 목적으로 하는 기계학습을 가정해보자. 분류는 기준에 따라 어떤 그룹에 속해 있는지를 구분하는 것이다. 지도학습을 완료한 시스템은 처음 보는 사진이더라도 개와 고양이를 구별할 수 있게 된다. 즉 지도학습으로 개와 고양이를 식별하는 알고리즘이 만들어진 것이다. 하지만 훈련에도 사용된 사진과 많이 다른 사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식별하지 못하는 경우도 있다. 지도학습 알고리즘 중 하나인 K-NN 분류 알고리즘은 새로운 데이터가 입력되었을 때 가장 가까운 데이터 K개를 이용해 해당 데이터를 유추하는 알고리즘이다. 가령 그림의 A 위치에 있는 데이터가 어떤 범주에 해당하는지 판단하기 위해서 가까운 데이터 3개를 이용한다면 삼각형 2개와 사각형 1개를 찾을 수 있다. 이런 경우 A는 삼각형의 범주에 속할 가능성이 높다고 판단한다. K-NN 분류 알고리즘의 장점은 간단하고 빠르며 거리 기반의 직관적인 설명이 가능해야 한다는 점이다. 하지만 새로운 데이터가 들어올 때마다 모든 기존 데이터와의 거리를 계산한 후 분류해야 한다는 단점이 있다. 비지도 학습은 입력에 해당하는 바람직한 출력 정보가 명시적으로 주어지지 않은 상황, 즉 정답이 없는 상황에서 데이터의 특성을 학습하는 방법이다. 비지도 학습에서는 데이터 집합에 숨겨진 규칙성을 찾게 되는데, 비지도 학습으로 수행되는 대표적인 문제풀이에는 군집화가 있다. 군집화는 훈련용 데이터 집합에서 서로 유사한 것들을 스스로 묶어서 군집을 형성하는 작업이다. 군집화를 위해서는 유사성의 판단 기준을 미리 정해야 하는데, 데이터 간의 거리를 그 기준으로 삼을 수 있다. 거리를 어떻게 정하는지에 따라 여러 알고리즘이 존재하지만 군집화 알고리즘들의 기본 아이디어는 같은 군집에 속한 데이터와의 거리를 최소로 줄이고 다른 군집에 있는 데이터와의 거리는 최대로 늘리기 위해 군집의 소속을 바꿔가면서 최적 구성을 찾는 것이다. 군집화 알고리즘 중 하나인 K- 평균 군집화 알고리즘은 주어진 데이터를 K개의 군집으로 묶는 알고리즘이다. 임의로 K개의 데이터를 선택하여 그것을 각 군집의 중심으로 설정한다. 그리고 모든 데이터를 가장 가까운 중심이 있는 군집으로 할당한다. 즉 각 군집에는 군집의 중심이 있고 각 군집의 점은 다른 군집의 중심보다 지정된 군집의 중심에 더 가깝다. 군집에 할당된 모든 데이터의 평균점을 그 군집의 중심으로 다시 정하고 할당을 반복하다가 군집의 소속이 변화가 없으면 종료한다. K- 평균 군집화 알고리즘은 비교적 간단하지만 군집의 개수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다는 단점이 있다. 강화학습은 바람직한 행동 패턴을 학습하는 알고리즘이다. 강화학습의 환경은 에이전트가 처할 수 있는 상태, 각 상태에서 선택할 수 있는 행동, 행동에 따른 상태의 변화, 그리고 보상으로 정의된다. 이런 환경에서 에이전트는 누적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 패턴을 학습해야 한다. 하지만 문제는 어떤 행동을 선택했을 때 보상이 즉시 일어나지 않는다는 것이다. 지능적 에이전트는 시작부터 종료까지 누적 보상을 최대화하는 행동의 순서, 즉 궤적을 배워야 한다. 강화학습이란 매 상태에서 누적 보상의 기대값을 배우는 것이다. 한 상태의 누적 보상 기대값 계산은 이 상태에서 출발한 모든 궤적을 감안해야 한다. 이때 분기점마다 모든 경우를 따져봐야 하기 때문에 경우의 수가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므로 감안해야 할 궤적의 수가 매우 많다.